안녕하세요. 소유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그 구 구역 십이 구역 그 다음에 우리 짱창씨님을 모셔, 모시고 이제 유튜브를 좀 찍게 됐습니다. 뭐 지금까지 어, 일들이 더, 너무 많았죠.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사후 설명 좀 하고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우리 다 같이 모였습니다. 만남 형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부드럽게 아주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구역 위원장님 저기 소개 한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음, 우리 하솔님이시거든요. 하소연 위원장님이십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구구역 하소현입니다.
네, 우리 그 십이 구역 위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십이 구역 신종근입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야, 우리 이게 미모가 출중하신 우리 짱창씨님이 또 오셨습니다. 인사 한 번만 좀 해주십시오.
놀라시겠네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짱창신입니다.
네, 어, 이렇게, 예, 이렇게 미인인 줄 정말 몰랐어요,
반갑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도.
아,
예, 아, 자, 이제 우리가 그 기사를 보면서 우리가 이제 좀 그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laughs>
어, 이거 왜, 음. 자, 우리가 음, 서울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 이십오 곳 중에 우리가 선정이 됐죠. 여기 종로구 창신 구 구역하고 십 구역입니다. 아주 우리가 고대 고대 했던 일이 이제 발생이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도 기쁘시죠? 예, 아마 우리 위원장님들도 기쁜데 우리 그 십이 구역만 조금 좀 아쉽긴 해요. 이거에 대해서, 그죠?
예, 너무 서운합니다. <laughs> 예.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이 좀 있으실 거예요. 우리 십이 구역 위원장님께서. 자, 이게 구 구역이 어디냐면 여기고요. 그 다음에 십 구역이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구역이 이쪽이고요. 음. 자, 우리 위원장님, 제가 한번 십이 구역 위원장님 제가 이게, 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왜 십이 구역이 요번에 탈락이 됐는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어, 아시다시피 이번에 신통기획 재개발 대상 후보지 선정 심사를 앞두고 창신동 재개발 반대파들이 하루는 서울시청 앞, 하루는 종로구청 앞에서 재개발 반대 시위를 했습니다. 이날 이십여 명 정도가 모여서 시위를 했는데 이 중에서 실소유자는 몇 명이 없고 거의가 세입자나 아르바이트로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여기 지금 이게 그 주민센터에서 지금 제가 그 사진을 찍은 건데 여기 몇 분만 소유자고요. 나머지는 다 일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대기조가 있나 봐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안에 이분이 누군지 딱 보니까 이 광땡이에요, 광땡?
아, 음,
아, 이 사람이 작년에 저한테 좀 그 구의회에 있을 때에 우리가 일 차 저기 그 신청을 했잖아요. 근데 내가 이분한테 그냥 물어봤어.
네.
우리 창신동에 올라갔냐? 올라갔다고 거짓부랭이를 했던 사람입니다.
음, 네.
야, 그러고 봤더니 데모, 이게 시위대를 갖다가 이끌고 있네요.
아, 음, 네.
이제는 말할 수가 있다. 예, 작년까지만 해도 내가 말을 못했는데 이제는 말할 수가 있다.
포커페이스 하신 거네요.
아, 그럼요.
저분. 아, 네.
광땡님께서 예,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야.
근데 어디선가 딱 부르면 항상 대기조인가 봐요.
네, 항상.
저분들은 추우나 더우나
네, 맞아요. 이 정땡땡님하고도 또 친구분이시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항상 같이 있더라고요.
대단하세요. 그분. 예.
우리 십이 구역 위원장님도 보셨죠, 저분.
음,
예, 딱 모이는 분 보면 인원도
예.
음.
딱 그 저 정도입니다.
예, 맞아요.
구청에서도 근데 알고 있잖아요.
예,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정땡땡 그분은 구역 내에 벗어나 있죠.
예, 이미 저분은 소문난 분입니다.
아, 근데 구- 우리 구역에 들어가 있지도 않잖아요.
저분이, 예, 예, 저분이 실제 사는 데는 숭인동에 있는 롯, 롯데캐슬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십이 구역에. 네. 아, 롯데 성에 사시는군요.
예, 그러니까 자기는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이 없지요.
음.
어허, 야, 참 이게 에스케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에서 비티비 뉴스에서 예.
비티비 뉴스가 아주, 예,
며칠 새, 아, 제가 한번 얘기할게요. 며칠 새로 지금 계속 이게 뉴스가 나왔어요.
예. 그 전에도 나왔어요.
이렇게, 예, 어느 언론사든 간에 한 지역에서 계속적으로 이게 뉴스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음,
돈을 주고 이게, 이게 계획적인, 기획적인 뉴스가 아니면.
음,
근데 우리 보세요. 창신동에 막 이 연속적으로 지금 이, 어, 비티비 뉴스 막 나왔잖아요.
음, 인터뷰도 하셨잖아요. 십이 구역 추진위원장님 인터뷰 하셨죠.
어.
예, 맞습니다.
상세하게 했는데 기승전결 우리가 바보 된 거로 만들어놨죠.
예, 딱 자기 필요한 부분만 편집을 해서 냈습니다.
네. 악마의 편집을 했죠.
야, 여기 보세요. 여기 창신동 재개발 반대. 어, 투기꾼들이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중요하고 그 반대하는 그 자양 사동을 얘기하면서 반대하는 사람들하고 대화가 없었다.
어? 예. 음.
그거하고 또 어느 교수분 인터뷰에서 삼십 퍼센트만 되면 재개발을 해산시킬 수가 있다. 해제시킬 수가 있다.
네.
저희한테 메시지를 주려고 이걸 만든 거죠. 우리 사무실도 오시, 오시지 않았나요, 기자분이요?
아. 아, 왔습니다.
그 전에 인터뷰 하셨잖아요.
예, 왔습니다. 예.
창신동에서 아는데 이거 보세요. 이분들이 좀 약간 모자란 것 같은 생각이 든 게 재개발 반대. 지금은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무슨 다 이렇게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사진 같은 거. 우리는 이거 다 저희가 찍은 거잖아요.
그쵸, 예. 아유, 저희가 찍은 거죠, 이거 다.
직접요.
음, 음,
근데 이렇게 해서 모든 그 기사의 캡처를 이분들 위주로 다 이렇게 썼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지하 상수도 하수도 다 했죠. 전, 전선 기종 사업화까지 다 했어요.
이게 어디 가서 전선지죠?
이게, 이게 지하인가요? 이 사람들 물구나무 섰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제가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저 그날 시청 앞에서 시위를 할 때 그때 정모 씨라는 그분이 십이 구역에 영업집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분이 인터뷰하는 내용을 보면은 창신동은 상하수도가 다 새로 했고 전선 지중화 사업까지 다 했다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도시재생사업으로 인해서 동네가 아주 깨끗, 깨끗해졌다고 하면서 벽과 그린 것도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과 같이 한 발자국만 더 골목으로 들어가 보면은 전기줄이 거미줄처럼 엉켜가 있고 또 오래된 주택과 골목길 담벽에는 벽화가 그려져서 오래되니까 낡아서 참 보기 싫고 또 집집마다 보면은 너무 한 한옥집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칠팔십 년 된 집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런 집에는 보면 다 위에 갑발을 덮어가지고 비가 새니까 그렇게 해놨습니다.
네.
그런 실정에도 인터뷰할 때는 완전 남들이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은 아주 깨끗한 거지.
진짜인 것 같죠?
예.
근데 이 가운데 공용 화장실 우리 이 탄에 귀신 출몰 찍었잖아요.
음. 네네네. 네네, 네, 찍었죠.
오토바이 투어에서.
예, 예, 찍었죠.
이게 십이 구역이에요.
네, 맞습니다. 십이 구역 맞습니다.
그죠? 두산 아파트 옆에 있는 십이 구역이고 조금만 더 가도 이 전선줄은 알 수 있고, 그런데 언덕도 저렇게 심해서 빙판길에 강 위원장님도 <laughs> 넘어지셔가지고 쇄골이랑 어, 뼈 다섯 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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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맞습니다. 오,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 어, oh my God,
아니,
지금
oh my God. 예, 예,
부상당하셨어요.
우리 그때 찍을 때 그랬거든요.
큰일 나요.
겨울에는 오토바이 타면 안 되겠다. 딱 지키셨네요.
그쵸. 절대 안 되죠.
음, 자, 네.
그러니까 그날 인터뷰한 내용은 완전 백 퍼센트 거짓입니다.
네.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비티비에서는
음.
완전
네,
사실관계 확인, 사실 확인 없이
음.
네.
네.
그대로 방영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비티비 뉴스가 지금 기획적으로 지금 영상을 찍었다는
네, 얘네들 메시지,
예,
얘기네요.
메시지를
그렇죠. 예.
아, 쟤네들 입장에서.
전달하는 거지.
자,
니네 십이 구역은 안 되는 거고 우리 때문에 떨어진 거고, 그리고 나머지 두 구역은 삼십 퍼센트 반대 동의서에서 해제시킬 거야.
음, 음,
해보세요. 삼십 퍼센트 그렇게 쉽나. 뉴타운 때는 어떻게 했죠? 중복해서 하고 길 가는 사람 세입자.
네, 맞습니다. 길 가는 사람 다 받고, 예.
근데 그때는 박원순 전 시장이 그렇게 기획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틀에서 얼마든지 놀 수가 있는 거고, 지금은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쵸. 이게 십오 년 전 논리하고 지금 같나요?
음, 그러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 십이 구역이 그 정땡땡님하고 이광, 이광?
음,
이
광땡,
이땡광, 이땡광.
음.
이땡광이죠. 이땡광님께서 이게 너무 노력하셔가지고 이 십이 구역이 그 탈락이 됐다는 그 주 원인이 되겠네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십이 구역 소유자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십이 구역의 주민분들께서는 정말 이게 통곡할 일입니다, 진짜. 어?
아, 그런데 그 너무 그러지도 않습니다.
아, 음,
사실은 십이 구역이 서울시에는 후보지로 세 구역 다 올라갔죠.
예, 맞습니다.
네, 다
네.
예.
올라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풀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후보지에서도.
아,
올해는 유력한 후보지거든요. 종로에서.
네, 네.
노도 이렇게 썩은 데가 없어요. 저희 분야 없고 저희는 문제 없습니다.
아, 음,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어차피 이주 때문에도 전체가 다 한꺼번에 된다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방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구구역 위원장님께서는 요번에 이제 그 신통기에 그 선정이 되셨고, 아마 주민분들께서도 많은 기쁨을 선사를 해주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 그 한 말씀만 좀 해주시고, 그 우리 주민분들께 좀 당부의 말씀을 어떻게 좀 하실 수 있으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처음에 어떻게 들어오셨죠?
지금 이게 지금, 예, 지금 이거 치는 것도 다 지금 영상에 다 담겨져 있어요. 치지 마세요. 폭력은 안 됩니다. 폭력은 안 됩니다. 네.
아, 영상에 나오나요?
네, 다
아니,
안 나오잖아요,
나옵니다, 지금.
아니,
지금.
아니, 다, 아니, 다 나옵니다, 지금.
아,
다 나와요.
아우,
안
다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나와요.
치지 마세요.
아, 안 나오는 줄 알았네요.
예, 폭력 쓰지
어, 좀,
안 나오는 거
마세요.
제가 좀 폭력적이에요.
아니에요?
예.
예, 예. 한번 말씀하시죠.
음.
음,
음, 그냥 처음에는 동네, 저희도, 저도 산 지가 한 십삼 년 정도 돼가는데, 동네가 너무 뭐 같아가지고, 계속 이렇게밖에 살 수가 없는지, 정말 이런, 이런 환경에서만 계속 살아야 되는지, 이런 게 너무 좀 고민스럽고 이사를 가야 되나 마나, 말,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정말 이쪽 환경을 정말 바꿔보고자 진짜 그냥 소유주로서 너무 순, 솔직히 제가 순수한 마음으로 어, 강
음,
아드님 때문에도 그러죠?
위원장님과 함께, 네, 그쵸.
아드님 초등학교 다니시잖아요.
예, 주변 엄마들이 한 어린이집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네. 음.
여기는. 왜냐면 오르막길도 너무 경사가 심하고 구구역은 특히 거의 대부분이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이나 어린이들이 다니기에 너무 열악한 길이, 길이 너무 열악해요.
음.
그리고 마을버스도 다니기 힘들기 때문에 음, 저기 꼭, 꼭대기 낙산공원 쪽에만 낙, 어, 마을버스가 정류를, 정류장이 있고 그 아래쪽은 마을버스조차도 다닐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너무 열악하고, 음, 아이들이 놀, 뛰어놀기에도 좀 힘든 그런 환경이고, 또 교육 환경도 학교들도 많이 학생 수가 많이 줄고 있고 젊은이들이 많이 떠나고 있고 그런, 어, 이 동네 환경을 볼 때 재개발밖에 이거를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음, 저희 추진이 뭐 이런 봉사에 참여를 했다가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제 그, 그렇게 그 작년, 재작년 그렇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눈물도 많이 흘리셨잖아요. 이 일을 하면서도.
예, 뭐, 네.
피땀 눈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요, 진짜 눈물도 많이 흘리셨어요, 이분이.
음, 음.
어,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냐, 막 이런 말도 많이 하- 하셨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이제 그 진구를 끝까지 잘 하시고 이제 그 서울시에 올라가고 선정이 되셨습니다. 아마 우리 그 구구역 주민, 주민들께서도 아마 이 구구역 하소연 위원장님이 얼만큼 힘들게 그 이 일을 성사를 시켰는지는 아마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음, 이제는 선정이 됐으니까 우리 하소연 위원장께서, 위원장님께서 우리 그 주민분들에게 뭐 당부의 역 말씀을 좀 있나요? 좀 있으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위에도 뭐 저기 그 아이들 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소자분께서 뭐 언덕 위에 하얀 집? 난 그 말이 뭔지도 몰랐어요. 음. 어, 그리고 뭐 저기 뭐 삼 퍼센트 얘기도 나오고 왜 그런 얘기가 나온지도 모르겠는데 뭐 그런 뭐 소소한 몇 명의 사람들도 있고, 음, 그런데 우리 소유자분들께 좀 당부의 말씀을 좀 한번 한 말씀 하시죠.
음, 그 동의율 징구하면서도 뭐 어, 되게 불미스럽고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고 또 개인적으로도 뭐, 뭐 협박이나 뭐 그런 저에게 이 사무실을 떠나라는 등 약간 그런 음, 협박 아닌 협박과 좀 되게 불편한 그런 문자나 전화들을 조금 받긴 있었어요. 물론 소수지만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는 솔직히 여기가 이제 어, 선정이 구구역이 선정이 됐기 때문에 계속 그런 식으로 좀 에너지를 분산시키면 안 되고 한쪽으로 에너지를 딱 모아주시고 힘을 모아주셔야 이제 앞으로 재개발의 동의율을 더 올려야 되잖아요. 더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른 뭐, 뭐 어떤 유- 어 뭐라고 할까 다른 음, 유언비어나 이상한 소문이나 뭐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아예 사무실을 한쪽으로 힘을 계속 실어주셔야 저희가 앞으로 계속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어, 일단 힘을 모아주시라 이런 말을 좀 해, 하고 싶어요. 저희가 지금 소유주 인증 카톡방도 만들었는데 되게 단기간 한 만 하루 이틀 새에 거의 삼백 명 이상이 지금 모여 계시고 지금은 삼백오십 분이 넘, 넘고 있거든요. 제가 계속 연락을 드리고 있고 어, 앞으로 이 방에서 저희가 음, 투표도 하고 이 재개발을 이끌어 나가실 분들이 이 방에 지금 다 모여 있다고 생각해도 과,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한 곳으로 좀 힘을 응축시켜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 십이 구역도 그렇고 우리 십 구역도 그렇고 구 구역도 그렇고 인증방이 있는데, 어, 아직까지도 이제 안 들어오신 분들은 좀, 음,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각 구역을 위해서 그 재개발 그 추진 방향에 대해서 좀 같이 동조를 하시고 같이 만들어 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제가 한 가지 이제 좀 우리 위원장님들에게 음, 좀 말씀을 드릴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공지를 올렸잖아요. 이게 그 사업 방식이 이제 조합 방식이 있고 신탁 방식이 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설명을 하고, 어, 했는데, 어, 과연 이게 우리 조합 방식이 맞는지 아니면 신탁 방식이 맞는지, 이 어떤 방식이 맞는지는 우리 소자분들께서 이제 그 결정을 해 주셔야 될 부분이지만, 우리 사 년 동안 일을 해오면서 그 최고 동의율이 한 사십오 퍼센트? 맞죠?
네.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이게 그 사업이 바로 가려고 하면 칠십오 퍼센트를 맞춰야 되는데, 우리가 돈을 쓰고 개인 돈도 써보고 우리 주민들이 봉사하신 분들도 되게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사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를 맞출 수가 있을까요? 과연?
너무 힘든 일이죠, 그거는.
그래서 이 구 구역 위원장님하고 저 십 구역 위원장 강대선하고 많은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모든 걸 내려놓자. 모든 걸 내려놓고 순수 우리 그 창신동 재개발을 생각을 한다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저도 소유자의 입장이니까 신탁 방식으로 하는 게 맞다. 음, 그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거기서도 이제 신탁 방식에도 이제 대행자 방식이 있고 시행자 방식이 있는데, 이 대행자 방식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주민들 스스로가 그 칠십오 퍼센트를 맞춰야 돼요. 맞춰놓고 신탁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좀 불가능해요. 예, 우리가 사 년 동안 해봤는데. 해서 우리가 시행자 방식으로 가겠다라고 우리 그 구 구역 소유자 방과 십 구역 소유자 방에 예, 공지를 올리게 된 겁니다. 아마 총회방도 올렸죠? 그 내용을. 음, 그래서 이거는 우리 소유자분들께서 좀 곰곰이 좀 많이 생각을 하시고, 이월 달에 아마 그 신탁사 설명회가 한 몇 차례 있을 겁니다. 거기 오셔가지고 설명을 듣고 나중에 우리가 한 투표를 진행을 할 거니까 지금부터라도 조금, 음, 곰곰이 한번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유튜브로도 올려주실 건가요?
어, 예, 당연하죠.
그러면 멀리 지방 사시는 분들은 다들 볼, 보실 수가 있겠네요.
예, 아, 근데 이게 그 유튜브가 천 명이 돼야지만 실시간 이게 방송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오백 명밖에 안 됐어요. 오백 명까지는 이 실시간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따라서 우리 그렇죠.
녹방으로 이제 나가겠네요.
녹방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만약에, 예, 만약에 이월달 안으로 어, 우리 소유자 그, 그 유튜브 구독 수가 천 명이 넘어버리면 그때 뭐 실시간 방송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도 뭐 그렇게라도 해야죠. 음. 음. 총회방분만 다 해주시, 해주시고 뭐 오픈방분만 다 하시면 천명 되는데 어떻게 하실지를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뭐 구정 때 뭐 친척분들이나 가족분들 뭐 아드님, 아, 뭐 따님한테 부탁하시면 금세 돼요.
어, 그쵸. 음, 음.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사무실에 항상 있으니까, 예, 예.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사무실에 항상 있으니까,
네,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다 모일 수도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나를 위해서, 나 강대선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채널은 구 구역, 십 구역, 십이 구역 모든 소유자분들의 재산입니다.
음,
예. 실시간 방송할 수 있게끔 여러분께서 좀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의 행적을 실시간으로 우리가 이게 그 방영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자꾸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음, 음.
이렇게 거짓말을 대놓고 기사에다 대놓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는 이제 사진을 캡처해가지고 같이 해놨는데 이렇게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데 그 누가 기획을 했을까요?
네. 음.
저렇게 뻔히 알게.
아, 이거는, 자, 이게 그 언론사들은요, 기본적으로 봤을 때에는 팩트에 의해서 이게 기사를 쓰, 쓰거든요. 대부분 기자분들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옳은 찬반이 다 있으면 찬반에 대한 그런 그 조사까지 다 하고 실눈으로 보고 듣고 해서 기사를 쓰는데, 이 비티비 뉴스는 그냥 도시재생 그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 서서 이게 편파적인 게 그
음, 뉴스 같아요. 예.
맞지.
뉴스를 이게 내보낸다는 것 자체가 이게 과연 이게 언론사인가라는, 진짜
뭔가 모종의 거래가 있었을까요?
그럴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이 좀 이게 좀 거칠게 내가 말을 하고 싶어도 지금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정보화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사진이고 뭐고 그냥 옛날처럼 뉴타운 때처럼 그때 자꾸 주먹구구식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떠드시는 것 같은데 지금 그때 사시는 분이 자녀분들이 또 이어가지고 소유, 그 소유주가 되시고 뭐 증여도 받고 이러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자, 그러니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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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제요. 예.
그런 분들이 다 찾아서 이렇게 올려서 다 우리가 다 똑똑해지잖아요.
맞아요. 예.
이제는 속일 수가 없잖아요.
음, 이거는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증거로 빼박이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미련한 짓을 했을까 좀 안타깝기도 하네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 말이 그 말입니다.
그리고 창신동 주민들을 얼마나 물러봤으면
예? 음. 음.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그 예전 뉴타운 때랑 지금이랑 뭐 같은, 물론 안 바뀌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창신동 주민들도 바뀌었을 텐데 얼마나 예전이랑 지금이랑 똑같고 이렇게
음, 그러니까요. 음,
음.
하면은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 정말 좀 화가 나는 부분이네요.
뭐 공시지가로 지금 뭐 해서, 음? 쫓겨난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 그짓부렁입니다.
네.
예. 여기서 일 부로 마치고 이 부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